오늘 저는 매년 집중호우 시 남강댐의 사천만 방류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사천만 인근 도민들의 어려움을 알리고 경남도의 대책 강구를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남강댐은 서부 경남 지역의 용수 공급과 홍수 피해, 방지 등을 위해 1969년 축조되었으며 기상변화 등에 대응하기 위해 1999년 댐 규모를 8m 숭상 보강하였습니다. 남강댐은 우리나라 댐 중 유일하게 진주 방향의 본댐과 사천 방향의 인공방수로인 제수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본댐과 제수문의 1대6의 비율로 방류량을 배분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공방수로를 통한 과도한 방류로 진주를 비롯한 의령, 함안 등 남강 하류 지역의 피해는 감소한 반면 사천만과 접하고 있는 사천, 남해 하동 지역 주민들은 지속적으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지난 8월 7일과 8일 이틀 동안 집중호우로 인해 남강댐에서 사천만 쪽으로 초당 최대 5,400톤 이상의 물을 방류하였습니다. 이는 2002년 이후 최대 방류량인 동시에 순간 최대 방수량 3,250톤을 60% 이상 초과한 수치입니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방류된 많은 물은 인근 지역 주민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남강댐 방류 시 인근 해역 환경 변화를 보면 염분의 농도가 급격히 낮아지는 담수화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상태가 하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7일 이상 장기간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어업 피해입니다. 담수화의 장기화로 인해 바지락, 꿀, 낙지, 쭈꾸미 등 정착성 어패류가 집단 폐사하였습니다. 다음은 침수 피해입니다. 한꺼번에 방류된 많은 물로 인해 남강댐에서 가하천을 거쳐 사천만까지 가하천 인근의 사천시 축동면 용수마을, 간동마을과 곤양면 가하마을 등은 한꺼번에 불어난 물로 인해 주택과 도로가 침수되었고 심지어는 마을이 고립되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양 쓰레기 피해입니다. 남강댐 방류로 유입된 폐목, 쓰레기 및 기타 부유물 등으로 인해 그물, 죽방염, 양식장 등 어장시설물이 파손되고 해양 환경이 훼손되고 있습니다.
남강댐 건설로 인해 진주시 및 남강 연안 지역은 토지 이용 확대로 엄청난 개발 이익을 얻었습니다만, 반면 4천만 인근 지역 주민들은 남강댐 방류로 인해 매년 막대한 어업 피해와 재산 피해를 당하고 있으며, 더욱이 어업 피해에 대해서는 보상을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남강댐을 관리하는 한국수자원공사나 관련 부처에서는 댐 건설 당시 보상이 이루어졌으므로 어떠한 대책도 마련할 수 없다는 원론적인 답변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 어업인들은 댐 건설 당시 보상 기준 최대 방류량 초당 1750톤을 초과하여 방류하였기 때문에 피해가 반복적으로 발생하였고, 이에 대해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피해 보상을 받지 못하는 N 상황에서 매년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어업 피해로 인해 고통받는 어업인들의 문제를 경남도에서 뒷짐지고 보고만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업인 피해 보상과 재발 방지를 위해 경남도에서 적극적으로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또한 남강댐에서 유입된 해양 쓰레기 중 수거하지 못한 쓰레기는 바닷속으로 침전되어 해양오염과 생태계 파괴, 어업인 조업 활동 방해 등의 2차 피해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해양 쓰레기로 인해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4천만 인근 지역 바다 환경 사업을 최우선 순위로 정하여 추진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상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